좋은 결과 있길 바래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독편사 공식 유튜브 채널 MC 곽규리입니다. 편입 합격 후기 인터뷰로 먼저 찾아뵈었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이번에 독편사 공식 유튜브 채널 MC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저 역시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사 편입을 준비해서 서울권 대학 6곳을 합격할 수 있었고, 현재는 편입엔이라는 편입학원에서 조교로 활동을 하면서 편입을 꿈꾸는 분들의 합격을 돕고 있습니다. 저도 편입을 준비하던 시절 지금 이맘때 시험도 보러 다니고 자기소개서나 학업계획서를 작성하느라 고군분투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내가 정말 합격할 수 있을까? 떨어지면 어떡하지? 내 인생 망하는 건가? 이런 불안감이랑 의구심들이 계속 가지게 되면서 심적으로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런 과정들이 있었기에 지금 즐겁게 대학 생활을 하고 있는 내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MC님은 합격하시고 제일 먼저 하신 게 뭔가요?
저는 바로 친구들이랑 여행부터 갔어요. 이제 너무 오래 공부를 하느라 고생을 했던 나한테 주는 선물 같은 거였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편입을 하기 전에 나와 편입을 하고 나서의 나는 어떻게 달라졌나요?
일단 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일단 가장 먼저 생겼고 결정에 대한 확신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주위 환경도 같이 변하다 보니까 미래에 대해서 고민하는 그 정도도 많이 달라졌어요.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내가 공부했던 모든 것을 쏟아낸다는 각오로 시험에 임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힘내시길 바래요. 저도 편입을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순간들이 있는데 그때마다 합격의 순간을 상상하면서 버텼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내년에 원하는 대학에서 캠퍼스 생활을 하는 멋진 나를 떠올리면서 조금만 더 힘내시고 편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꼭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Yeah. I come and never sleep on me. Eyes on my chain, 숙여 너의 고개를. What you looking at, fool? 너의 눈 흐리멍텅했고. Find your comfort from another, yeah. I go low like undercover, yeah. Wanna know my name? 죽지 않은 이름 위에 부어버려 기름. Guess you can't even guess me, 'cause I'm maybe high low low 확실해, not like maybe, yeah. Level lemon, welcome to my palace. 찾지 않아 Alice, you just keep on wonder. You just keep on wonder. 찾지 않아 Alice, but 너의 memory. I just pop a bin, Jenny how you been? 나는 걸어 Boeing 747 날개 위 get ready.